안녕하세요. 쉽고 빠르게 요약해주는 주야호입니다. 오늘의 주요 종목입니다. 빅히트는 미 법인 인수로 글로벌 시장에 대한 공략 본격화하여 증권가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빅히트의 새로운 이름인 하이브는 미국 자회사 빅히트 아메리카를 통해 총 일조 천팔백육십억 원에 이타카 홀딩스 지분 백 퍼센트를 인수한다고 지난 이일에 발표했습니다. 이타카 홀딩스는 아리아나그란데, 저스틴 비버, 제이 발빈, 데미 로바토, 블랙 아이드 피스 등이 소속된 매니지먼트사 에스비 프로젝트와 테일러 스위프트가 과거 소속됐던 것으로 유명한 컨트리 레이블 빅머신 레이블 그룹을 자회사로 두고 있습니다. 빅히트 아메리카가 백 퍼센트 보유하고 신주 구억 오천만 주를 발행해 빅히트로부터 확보한 자금으로 이타카 합병대금 일조 칠백억 원을 지급하는 구조입니다. 한 언론사에서 남유지 케이티비 투자증권 연구원은 유상증자로 인해 주식수는 팔 점 칠 퍼센트 희석되지만 이타카 합병을 통해 향후 기대되는 시너지가 더욱 크다며 단기적으로 주가의 변동성이 높을 수 있으나 빅히트의 중장기 방향성은 이번 딜을 통해 더욱 뚜렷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케이티비 투자증권이 이번 빅히트에게 기대하는 시너지로 주목한 것은 top-tier 아티스트 라인업 확장, 솔루션 및 플랫폼 사업과 시너지 강화, 빅히트 레이블즈 아티스트들의 글로벌 활동 확장, value chain 내재화 및 규모의 경제 달성, 아이피 지적 재산권 사업 공동개발 등을 지목했습니다. 그리고 박성호 유안타증권 연구원은 빅히트의 미래 성장성은 오히려 높아지고 있는 만큼 적극적인 비중 확대로 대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삼성전자, 에이치엠엠, 현대차, 기아는 일 분기 실적 기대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기아는 사명 변경 관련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티에스인베스트먼트, 에이티넘인베스트, 우리기술투자는 두나무 상장 이슈, 창투사 투심 지속되고 있습니다. 알로이스는 디즈니 플러스 국내 상륙 임박 소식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에스지충방은 김동연 전 부총리와 윤석열 전 총장 등 정치 관련 변동성 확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